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어제 유튜브 추천주 한라 수익 축하드리고 싶습니다. 어제 제가 분명히 한라 매수해보시라 말씀드렸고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강남선비가 여태까지 200종목 가까이 추천드려서 17종목 빼고는 다 수익이 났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남선비가 정말 명불허전이다. 역시 강남선비다. 이런 얘기가 생길 수도 있겠다 싶어요. 한라 같은 경우 어제 분명히 여기 6,610원이니까 6,610원 밑에 부분 이렇게 이쪽에 왔을 때 한번 사보셔라. 1차적으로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분명히 한라 같은 경우는 별도로 해도 연결로 해도 이 기업이 갖고 있는 매출 기준이 향후 2년 후에 2조가 내는데 시가총액은 겨우 2천억 수준이다. 2,700억. 그러면은 얘가 별도로도 연결로도 지금 이 이윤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영업이익률도 무난합니다. 무난해요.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나쁜 것도 아니에요. 주때 우리는 부동산을 갖고 있든 부동산이 없든 우리나라는 수도권 기준으로는 전국적으로도 사실 그렇습니다만 부동산이 굉장히 핫합니다. 핫하다 핫해. 근데 이게 정책적으로 굉장히 큰 흐름이 돌 수 있기 때문에 한라 같은 거를 매수를 한번 해보셔라. EPS 기준으로 곱하기 10을 하면 이건 기준가가 23,000원일 수 있는데 건설주들은 평균적으로 파워를 7배 계산해도 뭡니까? 23,000원 할인을 해도 얼마예요? 최소 아무리 못해도 굉장히 높은데 날아갈 수 있으니 제가 어제 분명히 한라를 6,000 한번 맛보기로 이런 것도 못하면은 그냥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카카오라도 눌림목에 잘 사셔야 되는데 이것도 저것도 한라 수익도 못 내고 카카오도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강남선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한 달 44, 두 달 CC, 넉 달 99로 들어오셔야 여기서 보시면은 유료. 사실은 여러분들이 주식을 유료로 안 하고 무료로 자꾸 어디 가서 배우겠다고 하는 것 자체가 시간 낭비, 돈 낭비입니다. 무료로 알려주는데 누가 좋은 걸 알려주나요? 그리고 유료도 싸게 들어가면은 당연히 싼 겁니다. 그쵸? 그리고 그 사람이 잘 못하기 때문이겠죠. 이런 수익 인증이 없기 때문에 한 달 40, 하루에 48만원, 하루에 70만원, 그쵸? 오늘 원익큐브 상한가 수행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2만원 오늘도 벌었어요. 세상에 이렇게 강남 선비님 있어서 너무 든든합니다. 85만원 벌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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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한라 같은 경우 저희 회원분들도 충분히 추천을 드려서 18만원 수익 났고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났습니다. 34만원 수익 났고요. 26만원 수익 났고요. 하루에 이런 식으로 34만원, 40만원, 60만원, 20만원, 15만원 이런 식으로 꾸준히 성과가 나면은 여러분들이 한 달 44, 두 달 70, 넉 달에 99로 유료 회원으로 가입하는 게 훨씬 싸다라는 거죠.
그래서 수익 난다 난다 잘 난다. 서한기계 같은 경우도 사자마자 또 7% 벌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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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저희 회원분들 소액으로 하고 있어요. 이 회원분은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돼서 소액으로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하루에 이런 식으로 16만원 벌었대요. 소액으로만 하는데도. 그쵸? 이게 이유가 뭐겠어요? 이유가 뭐겠어요? 제가 장 끝나면 30분, 40분, 그리고 길게는 1시간짜리 교육을 시켜드려서 어떤 시간대에 어떤 주식을 어떻게 매수를 하면 수익이 난다라는 거를 디테일하게 딱 집어드려요. 그러면 한라로 어제 유튜브 영상만 보고서 사면은 수익이 나는 건데, 한라로 영상을 보고도 못하신 분들은 강남선비! 이 자신있게 얘기하는 강남선비 한 달 44, 두 달 14, 넉 달에 99로 유료 회원을 가입하시는 게 훨씬 바람직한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기 500몇 명이 보면은 왜 44만원 들고 오겠냐고요. 한 달 이게 수강료 44만원 들고 오겠냐고요. 왜 오냐면은 여러분들이 학원 다닐 때, 영어 수학 학원 다닐 때 그 회비보다도 싼데 여기 들어오면은 일주일에 이런 식으로 750만원. 이번 주 힘들었는데요. 9월 10일입니다. 지난주 거. 일주일에 평균적으로 750만원, 100만원 이런 식으로 번다는 거죠. 꾸준하게, 꾸준하게. 불특정 다수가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120만원. 오늘, 이번 주도 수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제 얘기를 자랑을 하는 게 아니고요. 절대. 여러분들이 수익 인증, 이런 수익 인증 없는데 들어가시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고생스럽다는 거예요. 이렇게 350만원 벌었다. 그쵸? 그쵸? 350만원 벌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돈을 벌면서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하루에 43만원, 일주일에, 그쵸? 일주일에 160만원 이런 식으로 벌 수 없다면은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왜 어려운지 아십니까? 사자마자 수익이어야 주식은 수익이 나는 건데, 사자마자 수익이 안 나니까 나 이 주식을 사랑에 빠지는 거예요. 이 주식하고 결혼하는 겁니다. 이 주식하고 결혼했는데, 아, 이 주식이 올라가야 정상인데 올라가지 않고 술 먹고 그냥 맨날 해롱해롱 되는 것처럼 그냥 밑에서 주구장창 눌려 있는 거예요. 6개월이건 1년이건 6개월 1년 눌려 있어서 올라가면 그나마 다행인데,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만난 배우자가 맨날 술을 먹어. 매주 2일, 3일, 4일씩 술을 먹어. 직장일이니까 어쩔 수 없다 술 먹어. 그런 사람하고 어떻게 살 수 있겠어요? 그런 주식을 갖고 있으면 못 산다 이거예요. 그러면 뭡니까? 제가 어제 한라 추천한 것처럼 추천하자마자 바로 올라가는 주식, 그런 주식을 사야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 건데, 한라만 그러나? 한라만 그런 게 아닙니다. 저희 회원분들 오늘 아이마켓 코리아로 수익이고, 뭐 사자마자 다 수익이라는 거예요. 그쵸? 알티캐스트도 수익이고, 약수익이지만 뭐 KEC도 수익이고, 그쵸? 일진홀딩스도 뭐 수익이고, 다 수익이라는 거죠. 사자마자, 사자마자. 그쵸? 그리고 결정적으로 서한기계공업은 제가 이때 한 4번, 5번에 걸쳐서 여기서 일단 첫 번째 추천했고요. 제가 추천한 위치만 이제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제 유료 그거는 충분히 보여드렸으니까 믿는 분들은 믿으실 거고, 못 믿는 분들은 좀 제 영상을 꾸준히 좀 봐주세요. 7,200원, 7,270원 여기서 추천했고요. 여기서 일단 먹고 나오고, 못 산 분들은 7,350원 찍어줬어요. 7,350원 왔는지 안 왔는지 한번 볼까요? 자, 옵니까 안 옵니까? 7,350원 찍어요. 제가 없는 말 거짓말 돌려 돌려 하는 재주 없습니다. 저는 직설적이에요. 유료 가입을 해야 한 달 44, 두 달 70, 넉 달 99예요. 잘 되는 주식이 있으면 잘 되는 주식을 정확히 안내를 해드립니다. 010-7517-9275로 강남 장사꾼, 강남 선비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문자로 성함 남겨주시면 유료 가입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어설프게 카카오 주식 갖고 있는 것보다 강남선비랑 함께 하시면 돈을 많이 버는데, 강남선비가 카카오 주식도 뭐라고 했어요? 여기서는 사면 안 된다. 여기서 한번 사서 단기로 수익 낼 구간이 있고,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12만 9천원과 그리고 11만 9천원, 12만원에서 강하게 지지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내 눈에는 그렇게 될 것 같지 않지만 빅데이터로는 반드시 카카오가 그렇다. 강남선비가 모은 빅데이터가 그렇다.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믿어달라 이런 얘기 안 해요. 믿으면 돈을 버는 거고, 제가 예전에 셀트리온 급락 나올 것이다, 씨젠은 반토막 나올 것이다 이런 얘기 했을 때도 저한테 욕을 퍼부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런 분들은 아마 지금 저기 1인 시위하고 있을 거예요. 씨젠 회사 앞에서. 1인 시위 해봤자 여러분들 계좌가 윤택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정신 차리자고요. 정신 차리자는 얘기를 뭐냐면, 여러분들 어르신들께 제가 정신 차리자는 표현을 쓰는 게 정말 죄송스럽지만, 한라로 수익 내준 강남선비가 여태까지 200종목 가까이 수익 추천해줘서 17종목 빼고 추천 수익을 유튜브 상에서만 그렇게 추천을 드려서 수익을 내준 강남선비가 해주시는 말은 뭐냐? 저처럼 이렇게 유료 회원으로 가입을 하셔야 돈을 번다고 하는 사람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윤택하게 만들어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슈퍼개미, 어떤 전문가가 좋은 차 탄대, 그 사람 포르쉐 페라리 탄대, 그 사람 부장가 보다 막 쫓아가면은 그 사람 계좌, 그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가 윤택할 줄 압니까? 여러분들 계좌는 윤택하지 않습니다. 눈을 혼탁하게 만들 뿐입니다. 눈을 혼탁하게 만들고 윤택하지 않은 계좌가 이미 미래를 만들 것입니다. 강남선비는 반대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윤택하게 만들어요. 강남선비는 강남 슈퍼개미도 아니고 재벌 2세도 아니에요. 대한민국의 어떻게 보면 서민이에요. 그쵸? 근데 저는 제가 뭐 서민이고 뭐 저도 나름 뭐 그렇게 안 좋은 차는 타지 않아요. 왜냐면 우리나라 좀 위험해서. 저 사실 솔직히 전 그랜저 타고 싶어요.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왜냐면 이제 아무튼 그래요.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알 거예요. 그랜저가 최고예요. 근데 근데 좀 좋은 차를 타는 이유는 저도 왜냐? 우리나라 위험하니까. 위험하니까. 너무 너무 운전하기 위험해. 그래서 좋은 차를 조금 타는데, 그렇다고 제가 뭐 포르쉐, 페라리, 강남선비가 뭐 어느 집 좋은 집 사는데 뭐 그런 거 자랑합니까? 그런 자랑이 아무 의미가 없고 그런 것 때문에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속는다는 거예요. 부가티 타면 뭐해? 회원들 피눈물을 흘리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강남선비는 그런 거 없습니다. 회원분들이 이렇게 수익이 꾸준히 나는 거는 이 회원분들이 최소한 한 달 이상, 여러분들 한 달 이상 안 할 거면은 죄송한데 그냥 딴 데를 갔다 오세요. 왜냐면은 왜 이런 말 하냐면 딴 데에서 그 좀 손실이 나보셔야 이게 얼마나 고마운지 알거든요. 하루에 이렇게 2%든 2.5%든 1%든 수익이 난다는 게 하루도 안 빼고 이렇게 꾸준히 난다는 사실이 엄청 고맙다는 사실을 알 거고, 뭐를 자꾸 배우려고 노력할 거거든. 근데 그렇지 않고 나는 오자마자 떼돈 벌고 싶어. 죄송한데 떼돈은 못 벌어드립니다. 제가 어떻게 떼돈을 벌어드리겠어요? 슈퍼개미도 아니고요. 저는 재벌이세도 아니고요. 그리고 어설프게 이제 잘 사는 집 아들보다도 차라리 서민이 나아요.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해요. 어설프게 잘 사는 집 아들은, 제가 이제 헛소리해서 죄송한데요. 카카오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설프게 카카오 주식 사고 있는 바에, 어설프게 잘 사는 집 아들 할 바에는, 네? 절박한 마음으로 못 사는 게 낫다. 그래야 내가 눈 뜨고 있을 때 계속 책 보고 경제신문, 경제잡지를 저는 20대 초중반부터 빼놓지 않고 봅니다. 매일경제, 한국경제, 매경이코노미, 한경비즈니스 빼놓지 않게 보고, 국립중앙도서관이 우리 집인 줄 알았어요, 한때는. 그런 식으로 살아 계속 공부를 합니다. 제가 힘들 때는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책을 봐요. 그게 왜냐? 그런 데서 지혜를 얻어야 우리가 수익을 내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씨젠 안 된다고 했을 때 씨젠 이거 기업이 안 좋으니까 뭐 안 되는 거야. 기업 좋습니다. 기업이 좋은데 왜 안 됐냐면은 안 되는 어떤 복합적인 이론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론에 따라서 계속 평생 안 되냐 평생 안 되냐 그게 아니야. 여기서는 사야 돼. 여기서 그때 바디텍메드 추천해가지고 거의 2배 가는 구간을 만들어 드렸어요. 지금은 reopening 관련주들이 반등을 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장을 사셔야 되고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돈을 벌려면은 결국에는 내년 1월까지는 정책 테마주다. 그래서 맛보기로 하나 보여드렸고요. 여러분들께서 카카오 유료로 들어오시고 카카오보다도 더 좋은 주식들, 더 많이 올라갈 주식들, 그런 주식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감사합니다. 선비님 영상교육 받은 거 토대로 이제 자신있게 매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들어오셔서 한 달 이상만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데 한 달을 이렇게 돈을 벌어다 주는 사람 고마운지 몰라고 한 달 못하는 사람 들어오지 마세요. 제발. 한 달 못하는 사람 들어오지 마세요. 왜냐? 딴 데 제발 갔다 오세요. 왜 제가 자꾸 이런 얘기 하냐면 딴 데 가시면은 여러분들 진짜 큰 고통의 끝을 보실 거예요. 제가 이제 이건 단언해요. 왜냐면 이쪽 전문가들을 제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고통의 끝을 보실 겁니다. 수익도 안 나는데 계속 계속 들고 가래. 계속 괜찮대. 괜찮대. 내가 이 기업 가봤대. 아, 죄송한데 그런 거 다 거짓말입니다. 다 거짓말이에요. 죄송한데. 그거 제가 단언합니다. 그런 거 다 거짓말. 제가 어떤 누군가를 비판하고 싶지도 않고 비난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사실은 여러분들도 이건 인정할 텐데 이 판이 90%는 나쁜 사람들이에요. 그건 저도 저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저는 그러면 강남선비 너는 왜 여기서 하냐? 저 지방 지잡대 나와가지고 이 일을 하는 거고, 저도 명문대 나왔으면 증권사에서 저도 여의도 증권가에서 일하고 있고 뭐하러 유료 들어오라고 그래요? 당연히 저를 통해서 돈 벌 사람들이 줄 서 있을 텐데, 그쵸? 지금은 여러분들이 유료 회원, 여기 사실은 이제 제가 이게 30명, 20명 회원부터 해가지고 지금 3, 4년 동안 했는데, 3, 4년, 지금 4년이 조금 안 됐어요. 540명의 회원이 있으십니다. 500명이 넘게 있고, 좀 회원이 많을 땐 600명 넘게 있어요. 왜 500, 600명의 회원이 99만원, 44만원 내고 들어오냐고요. 그거는 뭐냐면은 이 강남선비는 유튜브에서 200종목 가까이 추천해서 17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핵심은 그겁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교육 받아야, 주식은 공부로서 안 됩니다. 수익을 내가면서 공부를 해야지. 수익을 내는 방법은 이런 방법이고, 이 방법대로 안 됐을 때 어떤 식으로 손실이 나는지도 깨우쳐야 돼요. 느껴야 돼요. 내가 느껴야 돼. 근데 그게 아니고 나 뭐 사놓고 대충 돈 벌고 싶어. 그런 사람들조차도 제가 돈 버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최소 한 달 이상 할 사람만, 한 달 44, 두 달 실시, 넉 달 99, 유료 회원으로 010-7517-9272 가입하시고, 강남선비가 기존의 카카오는 카카오뱅크하고 같이 보셔라. 카카오뱅크가 굉장히 폭풍이 칠 수 있는데 다행스럽게도 폭풍은 안 쳤다. 폭풍은 안 쳤고 여기서 다만 저항이 생겼고, 이거는 이제 여기서 지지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만 있다면은 쉽게 얘기해서 68,000원, 그러니까 67,500원과 68,500원 부분에서 지지가 이루어지고 바로 75,000원까지 갈 수 있다. 근데 그거를 보면 늦어. 지지만 이루어져. 67,000원 지지만 이루어져. 이런 라인 지지만 이루어져. 67,000원 부근 지지만 이루어지면은 카카오도 순차적으로 계단식으로 올라갈 것이다. 근데 그게 아니고 이게 이제 정확한 데이터로는 사실은 지금 이게 애매합니다. 이 상황이 뭐냐면은 일진 하이솔루스 같은 거예요.
이게 지금 이제 일진하이솔루스도 여기서 하루 이틀간에 이만큼 지지가 여기서 못 이루어지면은, 이루어지면 당연히 가는 거고, 못 이루어지면은 다시 장은 꺾이는 거예요. 장이 꺾이는지 이것만 꺾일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게임즈도 지금 거의 지지점을 만들었고, 카카오가 우리가 지지라는 건 뭘 얘기하냐면은 전일 저점을 금일 종가가 지지하면 지지예요. 지지예요. 이거 지지예요. 자, 힌트 드릴게요. 이건 지지예요, 지지예요. 지지 아니죠. 이것도 지지예요. 지지 아니에요. 이건 지지예요. 이건 지지예요. 이건 지지예요. 자꾸 13만원 지지하려는 폼을 잡고 있어요. 내가 그래도 아직 남은 모멘텀이 있어요. 이 카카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안 좋아. 이거 또 시간외가 안 좋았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지지예요, 지지. 아, 이 지지가 아니죠. 왜냐면 전일 저점이 여긴데, 여기 밑으로 빠져서 지지 아니에요. 그러면 더 내리는 거예요. 공포를 주는 겁니다, 자꾸. 근데 여기서 이거는 뭐냐면은 희망 고문일 수도 있지만 이제 지지가 거의 왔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카카오는 지지가 거의 왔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제가 어제 분명히 뭐라고 했냐면 11만 9천원과 12만원 사이에서는 거의 지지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는 상황인 건 사실이다. 단기적으로는. 근데 이제 중장기적으로는 사실은 이제 정부 정책이라는 게 굉장히 이게 센티합니다. 예전에 화장품 같은 경우도 정부 정책이 안 좋게 나오면서 화장품 그런 게 게임도 그렇고요. 굉장히 대세적으로 하락이 크게 나오고 사실 전 사업 자체가 굉장히 어려움에 직면했었어요. 물론 중국 이후기도 하지만 화장품은 대다수가 그렇지만 정부 정책인 것도 있어요. 아, 제발 이제 사실 부탁드리고 싶은 게 그렇잖아요. 우리가 정부 정책이 우리가 카카오가 처음 시작할 때 정부에서 뭐 어떤 도움을 딱히 준 게 없는 것 같은데 전 잘 모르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걸 수도 있는데요. 근데 잘 될 때 자꾸 무슨 독과점이다 이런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글로벌을 뻗어가야 될 카카오인데 왜 도대체 카카오를 괴롭히냐 이 말이에요. 강남선비가 여러분들 카카오 주주분들 강남선비 유료 회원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한 달 44, 두 달 70, 넉 달 99, 010-7517-9272로 여러분들 제가 아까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일주일에 700만원 뭐 그쵸? 한 달에 뭐 몇천만 원씩 버는 사람 수두룩하고 여러분들이 여기 한번 댓글 보시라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댓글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 뭐가 나옵니까? 귀한 시간 영상 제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 할수록 어려운 주식 선비님께 잘 배워갑니다. 강남 선비님께서 유익한 교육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거기서 들을 수 없는 귀한 자료입니다. 많은 도움 받고 있어요. 무서운 자 선비님께서 든든합니다. 현금은 또 다른 주식이라 해서 현금만 많이 하고 보수적으로 해보려고. 보수적으로 해도 한 하루에 막 20만원, 30만원, 10만원, 40만원씩 번다 이거죠. 갓선비님 추천 종목 좋으니까 저는 다 수익 내고 나와요. 참 주식 어렵네요. 그래도 오늘도 수익 감사합니다. 많은 시간 투자해 정리한 자료로 수익 내주시네요. 오늘 바빠 인증 못했네요. 수익 감사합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바쁘신데도 댓글 남겨주시는 선생님들께서 계시다는 건 뭡니까? 강남선비가 유료 회원분들을 수익으로 안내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강남선비가 카카오는 이제 곧 지지를 가능성이 높이고 있다. 이 정도 보시고, 아마존처럼 물론 이제 한 5거래일 10거래일 동안 더 여기 내렸다 갈 수도 있고, 여기서 가는 척 했다가 다시 내렸다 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만, 지금은 조금 매력적인 구간에 온 건 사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강남선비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될 거는 유료, 여러분들이 한 달에 30, 44, 두 달 실시, 넉 달에 99, 이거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상담팀장님이 기분이 좋으시면 또 010-7517-9272로 문자 남겨주시면 상담팀장님께서 보너스 일수 좀 며칠 챙겨주실 수도 있어요. 이 정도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